이전에는 내가 갖고 싶은 것, 내가 누리고 싶은 것, 여기에 내 가치를 두고 그것만을 추구했다면, 이후로는 내가 진짜 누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에 가치를 두고 이것을 위해서 나의 시간과 또 물질도 사용하는 것이죠. 바라기로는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가치의 추구로 변화되길 바랍니다. 늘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, 채워주시는 것들을 우리가 정말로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심이 더욱더 깊어지고 공고해지고, 그래서 우리의 삶이 거기에 합당하게 살아가고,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돌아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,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죽어서가 아니라 이미 이 땅 가운데서부터 이루어진다라고 하는, 여기에서부터, 바로 여기에서부터 이루어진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는 것, 그게 바로 가장 이상적인 삶이 될 것입니다.